발 조심. 오, 가보자.
꽝! 다음 기회에.
오늘은 전남 고흥의 한 해수욕장에 주간 해루질을 나왔습니다.
조심, 잠깐, 잠깐. 세준아, 잠깐, 잠깐. 야, 새우도 있어, 새우. 잠깐만. 잠깐만.
내가 좀 사올게.
우와!
아니야, 잠깐만.
아, 우리 집게가 필요하다.
잠깐, 야, 잠깐.
뭐야, 뒤집었다.
새우 있어, 새우. 새우 잡았어. 보여주지.
보여줘, 너 같이, 아빠 같이.
아니야.
됐다. 그걸 잡으라 그래.
이쪽으로.
야,
애기야, 너는 그냥 집에 가라.
잠깐만. 뭐지? 잠깐만. 뭐야? 오! 군소는 아닌 것 같고.
뭐야? 뭐야?
해삼 새끼인가 봐, 새끼.
나 그거 엄청 많이 봤는데 저번에.
손톱만한 크기의 해삼이 돌을 뒤집어 보면 여러 마리가 붙어 있었습니다. 해삼 크기가 작아 잡지는 못하겠더라고요.
맞아. 이거 해삼인데, 저봐. 이런 해삼들이 굉장히 많거든? 근데 너무 작아. 살려줘야 돼.
이거
해삼은 조금 더 크면 잡으러 와야겠습니다.
안 돼!
돌멩이를 뒤집어 보면 제법 큰 고동들이 보입니다.
많이
자.
이런 것들은 아니네.
지나가다 슬쩍 다른 사람의 통도 들여다봅니다. 우와.
없어, 없어. 안 컸어.
없네요.
안 컸어, 없어.
할머니 말씀에 의하면 오늘은 그리 좋은 물때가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
아빠 이거 봐봐.
뭐, 잡은 거야?
이거 봐, 우리.
이야.
맞지?
<laughs>
제법 사이즈가 큰 조개들을 잡았네요.
이게 뭐야?
바지락.
이 바지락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뭐예요?
알고 보니 이 조개는 살조개라고 합니다. 호미로 바닥을 살살 파다 보면
이거, 있어. 이거 나왔다. 이거.
이렇게 살조개를 잡을 수 있습니다.
발 조심. 오! 가보자.
보여줘. 잡아서 보여줘. 와,
근데 먹을 수가 없어.
너무 작다.
이곳은 나중에 야간 해루질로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게 뭐예요? 아, 고맙습니다 하고. 네.
조개를 못 잡고 있는 아이가 안쓰러워 보였는지 선뜻 자신이 잡은 귀한 조개를 내어주셨습니다.
가자. 우리는 못 잡겠다. 우린 틀렸다.
오늘 잡은 조개들입니다. 이 정도면 한 끼 조개탕으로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새우 있는 거 보여? 개 다리 있는데? 가자, 이제 물 들어오는 것 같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들어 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해루질은 꼭 안전을 최우선으로 즐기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